이 동네 랜드마크란 거죠. 이 동네를 잘 몰라도 일금융 기업은행이 들어와 영업을 한다는 것만 봐도 상가의 가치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밀집지역의 상권만큼 보장된 상권의 상가는 잘 없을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익형 부동산 전문 친절한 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달서구 대곡지구 항아리 상권 중심에 위치한 오 층 통상가 매물입니다. 만 세대가 넘는 세대수를 자랑하는 대곡지구 메인에 위치해 있으며 용도지역이 상업지역이라 연면적도 넓고 사람 많은 곳의 통상가니만큼 상가 찾으신다면 재밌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은 대구의 사 차 순환선의 남서쪽을 구성하는 대도로인 상하로를 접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대곡지구라고 부르죠. 뭐 설명을 안 드려도 많이 아실 겁니다. 일만 세대 아파트 단지의 최중심에 위치한 진정한 항아리 상권의 오 층 상가입니다. 인근 대곡시장, 도원시장 등 시장 상권만 두 개를 접하고 있고 지역 특성에 맞는 다양한 상가를 잘 갖춰진 지역의 통상가 건물입니다. 일만 세대 이상의 거주 인구가 유일하게 이용할 수 있는 가장 근접한 거리에 있는 상업시설이 밀접된 지역이고 도원동 인구가 삼만 이천 명쯤 됩니다. 그중 구십 퍼센트의 인구가 이곳 대곡지구에 거주하고 있다고 가정하신다면 이만 구천 정도의 인구가 이곳 대곡지구 내 상업시설이 밀접한 지역을 이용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상업시설 밀집지역이 크지 않다는 점을 고려하면 유동인구의 밀집도가 상당히 높다는 걸 의미합니다. 간단하게 이 정도의 상권 분석만 해도 이 지역이 상당히 활성화된 지역임을 알 수 있고 이는 세를 얻는 데 있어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오늘 부동산의 경우 영상보다 직접 임장을 한번 해보시면은 눈에 더 들어오는 매물입니다. 화면에 보고 계시는 건물이 이번 시간 소개해드릴 건물입니다. 건물의 준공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입니다. 대지평수 백사십구 평, 연면적 오백구십오 점 사 평입니다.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까지 전층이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매매가격 사십이억, 현대출은 없고 만실 기준 보증금 육억 사천 정도 됩니다. 대출 실현 시 십억대 안쪽도 인수가 가능하지 않겠나 생각도 드네요. 건물 총월세는 만실 기준 천이백육십오만 원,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전면 삼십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어 접근성과 시인성 상당히 좋습니다. 건물 주차장의 경우 건물 후면 도로를 이용해서 뭐 대시면 될 것 같네요. 건물 후면입니다. 주차장의 경우 공무상 주차 다섯 대이며 이 지역 상권의 경우 도보로 상가를 이용하는 고객이 많아 주차에 대한 우려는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건물 일 층의 경우 은행이 입점되어 있습니다. 금융기관의 경우 임대기간이 길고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한 업종이어서 많은 임대인들이 선호하는 업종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이 동네 랜드마크란 거죠. 건물 바로 앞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당연 은행도 상권 분석이라는 걸 하고 들어오는 업종이고 이 동네를 잘 몰라도 일금융 기업은행이 들어와 영업을 한다는 것만 봐도 상가의 가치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건물 내부입니다. 지하는 현재 노래방이 입점되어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 임차를 하거나 혹은 임차인을 운영함에 있어 고객 유치에도 도움되겠네요. 이 층은 매트리스와 정수기 렌탈 사무실입니다. 삼 층은 국어학원 및 일부 공실이고 사 층은 공실입니다. 오 층은 스터디 카페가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위치의 장점이 있고 주변 상권이 받쳐주는 만큼 공실에 대한 부분도 금방 임대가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드네요. 오늘 매물 어떠십니까? 아파트 밀집지역의 항아리 상권은 상가를 운영하면서 변동성이 적은 상권을 의미합니다. 생각지도 못한 팬데믹을 겪으면서 중심지 상권이 붕괴되고 상권도 변동이 있는 지금 아파트 밀집지역의 상권만큼 보장된 상권의 상가는 잘 없을 겁니다. 수익형 부동산은 무엇보다 안정적인 운영이 가장 중요합니다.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서는 위치와 주변 상권 여러가지 조건이 성립이 돼야 합니다. 매매 가격에 비해 엄청난 수익이 나오는 건물은 아닐지라도 가격 대비 기대 수익은 성립되는 건물입니다. 적정 수익과 안정적인 운영이 뒷받침되는 건물이 가장 이상적이고 현실성 있는 매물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늘 매물은 영상보다 직접 임장을 한번 추천드립니다. 임장 시 영상으로 못 보셨던 부분까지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매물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 전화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